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옛 이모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옛날, 아주 옛날 비가 내리던 그날 왕림촌이라는 깊은 산골 마을의 한 젊은이가 찾아왔습니다. 쓰러져가는 초가집 문을 두드린 이는 이수연이라는 20살 남짓한 총각이었습니다. 몇 달 전 역병으로 부모를 모두 잃은 그는 아버지의 유언대로 은인이라는 김도한 목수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김 어른을 뵙고 싶습니다. 제 아버지 이태산의 아들입니다. 문을 연 백발의 노인은 젊은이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자네가 태산의 아들이구나. 10년 전 강에 빠진 나를 구해준 은인의 아들이 이렇게 찾아오다니. 김도환은 이수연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아버지를 닮은 눈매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기꺼이 문을 열고 이수연을 맞이했습니다. 들어오게나. 이제부터 이곳이 자네 집이니라. 김도환의 집에는 이미 박진석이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10살 때부터 김도환을 스승으로 모시며 목공 기술을 배워왔고 이제는 28이 되어 마을에서도 인정받는 솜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갑자기 나타난 이수연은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스승님, 이런 촌뜨기를 왜 받아들이십니까? 박진석의 불평에도 김도환은 단호했습니다. 진석아, 사람의 인연이란 그리 단순한 것이 아니니라. 수연이의 아버지는 내 목숨의 은인이시다. 이제 그 은혜를 갚을 때가 왔구나. 그날부터 이수연은 김도환의 제자가 되어 목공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이수연은 타고난 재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손에 연장을 잡은 지 불과 몇 달 만에 기본 기술을 습득했고 1년이 지나자 복잡한 짜임새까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빠른 성장은 김도환을 기쁘게 했지만 박진석의 질투심만 키웠습니다. 어디서 굴러온 촌놈이 감히. 박진석은 이수연을 깎아내리기 위해 갖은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그의 도구를 숨기거나 작업물을 망가뜨리거나 때로는 다른 제자들 앞에서 그를 모욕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수연은 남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하며 자신의 실력을 키웠습니다. 어느 날 김도환의 공방에 나무가 떨어졌습니다. 큰 제사를 앞둔 양반가에서 상을 주문했는데 쓸만한 목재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진석아, 수연아, 너희 둘이 뒷산에 가서 좋은 나무를 찾아오너라. 단단하고 결이 곱게 뻗은 소나무면 좋겠구나. 박진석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그는 음흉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수연아, 저기 큰 소나무가 보이느냐?
너는 나무를 베고 내가 줄을 당겨 안전하게 쓰러뜨릴 테니 안심하고 도끼질을 해라. 이수연은 의심 없이 도끼를 들고 나무 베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나무가 쓰러질 때 박진석은 줄을 놓아버렸고 큰 소나무는 이수연이 있는 방향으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이수연은 빠르게 피했지만 발을 헛디뎌 가파른 비탈을 굴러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이수연은 황급히 일어나 부상을 확인했습니다. 다리에 깊은 상처가 났지만 다행히 뼈는 부러지지 않았습니다. 박진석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이런, 손이 미끄러워 줄을 놓쳤구나. 괜찮으냐? 거짓된 위로를 건네는 박진석의 눈에서 이수연은 숨길 수 없는 악의를 읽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공방으로 돌아와 김도환이 이수연의 부상을 발견하고 물었을 때도 이수연은 박진석 때문이란 걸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스승님, 제가 부주의했습니다. 산길에서 미끄러져 다쳤을 뿐입니다. 김도환은 이수연의 대답과 박진석의 얼굴에 스치는 은밀한 미소를 모두 보았습니다. 그는 이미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짐작하고 있었지만 굳이 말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수연의 상처를 정성껏 치료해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거울과 같아서 결국 자신의 모습을 비추는 법이니라. 세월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3년의 시간이 지나자 이수연은 놀랍게도 김도환의 솜씨를 뛰어넘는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만든 가구는 단순히 실용적인 것을 넘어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고 멀리 한양에서도 그의 솜씨를 찾는 이들이 생겨났습니다. 김도환은 이수연의 미래가 밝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큰 선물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수연아, 너는 이제 내 솜씨를 넘어섰다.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 내 재능을 펼칠 때가 되었구나. 김도환은 이수연을 사랑방으로 불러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내 딸 연하는 올해 18이 되었다. 내 생각에는 너와 혼인을 시키고 함께 한양으로 보내는 것이 좋을 듯하구나. 이수연은 깜짝 놀랐습니다. 김도환의 딸 연하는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처녀였고 여러 청년들이 눈독을 들이던 교수였습니다. 특히 박진석은 오래전부터 연하를 자신의 아내로 삼고자 했습니다. 스승님, 정말 과분한 말씀이십니다. 제가 어찌 감히. 자네는 마음이 선하고 재주가 뛰어나네. 내 딸의 짝으로 더할 나위 없겠구나. 김도환은 미소 지으며 다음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자네에게 주겠네. 김도환은 오래된 궤짝에서 낡은 책 한 권을 꺼냈습니다. 천공비기라고 쓰인 이 책은 하늘이 내려준 비밀 기록책이었고 대대로 내려오는 김씨 가문의 보물이었습니다. 이 책에는 선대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특별한 목공 비법이 담겨 있네. 집을 짓는 방법부터 가구를 만드는 기술, 심지어 배를 만드는 비결까지.
이것으로 자네는 한양에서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걸세. 이수연은 감격에 차 큰 절을 올렸습니다. 스승님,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연화 아가씨를 제 아내로 맞이하고 평생 소중히 모시겠습니다. 그러나 이 대화를 몰래 엿듣던 박진석의 질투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스승의 딸과 가보를 차지하기를 꿈꿔왔지만 이제 그 모든 것이 이수연에게 넘어가게 되었으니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런 망할 놈. 내가 10년을 기다렸는데 이 촌놈이 단 3년 만에. 그날 밤 박진석은 끔찍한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모두가 깊이 잠든 한밤중 그는 이수연의 방 주변에 마른 짚과 장작을 쌓고 불을 질렀습니다. 곧 불길이 거세게 일어났고 박진석은 어둠 속에 숨어 이수연이 불에 타 죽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이수연은 불길 속에서 나오지 않았고 비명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불은 밤새 타올라 이수연의 방을 완전히 태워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진석은 의기양양하게 불탄 폐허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수연의 시체는 보이지 않았고 그 순간 뒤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젯밤 화재는 참 놀랐습니다. 형님. 박진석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멀쩡한 이수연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불길을 피했던 것일까요? 알고 보니 이수연은 이미 박진석의 계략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방바닥 아래에 비밀 공간을 만들어 두었고 불이 시작되자 즉시 그곳으로 피신했던 것입니다. 천공비기도 미리 안전한 곳에 숨겨두었습니다. 김도하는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진석아, 너는 이제 여기를 떠나거라. 내 집에는 더 이상 너를 위한 자리가 없구나. 스승님, 제발 저를 내쫓지 마십시오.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는 것입니까? 박진석은 발뺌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숨길 수 없는 법이니라. 너의 마음속에 든 독을 난 이미 알고 있다. 제자로서 동료를 해치려 했으니 더 이상 내 제자가 아니다. 박진석은 마지못해 짐을 꾸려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이수연을 향한 증오만이 가득했습니다. 이수연, 네가 내 자리를 빼앗고 연화까지 차지하다니. 반드시 복수하고 말겠다. 한편 김도하는 이수연과 연화의 혼인을 서둘렀고 며칠 후 그들은 아름다운 혼례를 올렸습니다. 혼인 후 김도하는 젊은 부부에게 한양으로 가서 새 삶을 시작하라고 권했습니다. 수연아, 연화야, 이제는 너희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야 할 때다. 한양에 가면 내 옛 친구 정진서를 찾아라.
내 편지를 보이면 그가 도움을 줄 것이다. 김도환은 봉인된 편지 한 장을 이수연에게 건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수연과 연화는 눈물겨운 작별 인사를 나누고 한양을 향해 떠났습니다. 김도환은 두 사람이 사라질 때까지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부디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한양으로 가는 길은 험했습니다. 깊은 산길과 넓은 강을 건너야 했고 때로는 산적들의 위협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수연과 연화는 서로를 의지하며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열흘 후 그들은 마침내 한양에 도착했습니다. 붐비는 거리와 높은 건물들을 보며 두 사람은 시골 소년 소녀처럼 눈을 둥그렇게 떴습니다. 여보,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화가 감탄했습니다. 이수연은 김도환이 알려준 대로 정진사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정진사는 한양에서 이름 높은 부호였고 특히 왕실의 가구를 납품하는 큰 공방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김도환의 제자라고. 그리고 이것이 그의 편지인가? 정진사는 편지를 받아들며 물었습니다. 편지를 다 읽은 정진사는 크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하, 과연 김도환다운 부탁이군. 걱정 말게나 자네들을 돕겠네. 정진사는 이수연과 연화에게 집 한 채를 내어주었고 이수연을 자신의 공방에서 일하도록 했습니다. 이수연의 뛰어난 솜씨는 곧 한양의 양반들 사이에서 소문이 났고 그의 가구는 비싼 값에 팔려나갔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이수연이 공방에서 일하고 있을 때 낯선 손님 하나가 찾아왔습니다. 이 공방의 대목수가 누구요? 이수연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이수연입니다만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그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 고관대작께서 특별한 관을 주문하셨소. 그 어르신의 돌아가신 어머니를 위한 것인데 가장 좋은 목수가 직접 와서 치수를 재야 한다고 하셨소. 이수연은 특별한 주문이라 생각하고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따라오시오. 마차가 기다리고 있소. 이수연은 연화에게 늦을 수 있다는 말을 남기고 그 남자를 따라갔습니다. 마차는 한양 성곽을 벗어나 점점 인적이 드문 곳으로 향했습니다. 이수연은 점차 불안해졌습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고관대작의 집이 이렇게 멀리 있습니까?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남자는 무표정하게 대답했습니다. 마차가 깊은 숲속 외딴 집 앞에 멈추었을 때 이수연은 직감적으로 위험을 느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뒤에서 그를 강하게 밀쳤고 이수연은 마차에서 떨어지며 정신을 잃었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때 이수연은 어두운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익숙한 얼굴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이군, 이수연.
박진석이었습니다. 그는 3년 동안 더욱 험악해진 얼굴로 이수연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박진석, 역시 네가 이 일을 꾸몄구나. 그래, 나다. 내가 네 자리를 빼앗고 내가 사랑하던 연화까지 차지했으니 이제는 내가 모든 것을 가져갈 차례다. 박진석은 이수연의 주머니에서 천공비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이것 하나만 있으면 나도 왕실의 목수가 될 수 있지. 그리고 연화도 내 여자로 만들 것이다. 이수연은 분노했지만 단단히 묶인 몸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연화에게 손대지 마라. 나를 해치려거든 해치더라도 그녀만은 놔두어라. 걱정 마라. 곧 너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테니 모든 것을 잊게 될 거야. 박진석은 웃으며 방을 나갔고 이수연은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날 밤 이수연은 필사적으로 탈출 방법을 찾았습니다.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묶인 밧줄을 벽에 거친 부분에 문질러 끊으려 했고 마침내 몇 시간의 노력 끝에 밧줄이 느슨해졌습니다. 자정이 되자 이수연은 마침내 손을 풀었고 곧 발목의 밧줄도 풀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문으로 다가갔습니다. 다행히 박진석은 이수연이 탈출할 것이라고는 생각지 못했는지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이수연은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집 안은 조용했고 어딘가에서 코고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발소리를 죽이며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모퉁이를 돌았을 때 이수연은 작은 방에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호기심에 그는 살짝 문틈으로 들여다보았고 그 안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박진석이 아닌 낯선 여인이 방 안에 있었고 그녀는 천공비기를 펼쳐놓고 무언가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어린 소년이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 언제 아버지가 돌아오세요? 소년이 물었습니다. 곧 오실 거야. 이 책만 다 베꼈으면. 여인은 대답했습니다. 이수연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여인은 누구이고 왜 천공비기를 베껴 쓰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박진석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고 이수연은 재빨리 어둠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박진석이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이수연이 죽으면 천공비기는 내 것이고 연하도 내 것이다. 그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이수연은 기회를 노려 갑자기 박진석을 덮쳤습니다. 놀란 박진석은 균형을 잃고 넘어졌고 이수연은 그의 목을 잡아 벽에 밀어붙였습니다. 박진석, 내 계획은 여기서 끝이다. 그 방에 있는 여인과 아이는 누구냐? 박진석은 두려움에 떨며 대답했습니다. 제발 날 죽이지 마. 그건 내 아내와 아들이야. 아내? 내가 언제 장가를 들었지? 2년 전.
이 마을에 왔을 때 병든 어머니와 그녀를 만났어. 그녀의 남편은 징병 가서 돌아오지 않았고 이수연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박진석이 결혼을 했다는 사실도 놀라웠지만 그가 여전히 연하를 차지하려 한다는 사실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너의 아내를 두고 연하를 원한다고? 내 양심은 어디 있느냐? 그때 방에서 여인이 나왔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아, 당신이. 이수연은 여인을 보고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바로 이수연이 한번 만났던 가난한 노파의 손녀 송이였습니다. 3년 전 이수연이 돈이 없다는 노파에게 무료로 관을 만들어 주었던 그 노파의 손녀. 송이 아가씨, 어찌 된 일인가요? 송이는 이수연을 알아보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어른 살아계셨군요. 제 남편이 당신을 해치려 했다고요. 이수연은 천천히 박진석을 놓아주었고 그는 쓰러지듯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송이 씨, 이 사람이 어떻게 당신의 남편이 되었습니까? 송이는 눈물을 닦으며 설명했습니다. 2년 전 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저는 홀로 남았어요. 그때 이분이 찾아와 도움을 주셨고 저를 보살펴 주셨어요. 그리고 결혼했습니다. 이수연은 이 모든 상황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박진석, 그가 그토록 증오하던 사람이 송이의 남편이 되었다니. 그리고 그는 여전히 연하를 차지하려 했습니다. 그럼 천공비기는 왜 베껴 쓰고 있었습니까? 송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남편이 그 책이 매우 귀중하다고 했어요. 혹시 잃어버릴까봐 복사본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수연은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책에는 아무런 비법이 없습니다. 그저 기본적인 목공 기술만 적혀 있을 뿐이에요. 진짜 비법은. 이수연은 잠시 말을 멈추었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쪽지를 꺼냈습니다. 진짜 비법은 여기 있습니다. 스승님이 혼인날 아침에 살짝 주신 것입니다. 박진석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이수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럼 내가 가져간 책은 의미 없는 것이었습니다. 스승님은 이미 당신이 그럴 것을 예상하셨던 거죠. 이수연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박진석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였지만 그의 아내와 어린 아들을 보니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박진석, 이제 그만하시오. 당신에게는 이미 가정이 있지 않소? 이 선량한 여인과 아들을 두고 무슨 악행을 저지르려 했소. 박진석은 무릎을 꿇고 흐느꼈습니다. 나는 욕심쟁이였소. 스승님의 총에 연하, 천공비기, 모든 것을 가지고 싶었소. 내가 잘못했소. 송이는 남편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당신이 이런 나쁜 마음을 품고 있었다니. 이수연은 두 사람을 보며 결심했습니다. 이번 일은 여기서 끝내겠소. 그러나 약속하시오. 다시는 나와 내 가족을 해치려 하지 말고 당신의 가족을 소중히 여기시오. 박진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약속하겠소. 정말 미안하오. 이수연은 몸을 돌려 떠나려 했습니다. 그때 송이가 그를 불렀습니다.
이 어른, 잠시만요. 제가 드릴 것이 있습니다. 송이는 방으로 들어가 작은 나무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이건 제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주신 것입니다. 할머니께서는 이것이 큰 위기에 처했을 때 사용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 어른께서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수연은 호기심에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비단천에 쌓인 나무 피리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조상님이 전에 산신령에게서 받은 피리라고 합니다. 위험에 처했을 때 불면 도움이 온다고 하셨어요. 이수연은 감사의 마음으로 그 피리를 받았습니다. 고맙소, 송이 씨. 소중히 간직하겠소. 그날 밤 이수연은 숲을 지나 한양으로 돌아가는 길을 서둘렀습니다. 연하가 걱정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니 발걸음이 더욱 빨라졌습니다. 그러나 한양에 도착한 이수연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그가 없는 사이에 큰 화재가 일어났고 그들이 살던 집과 공방이 모두 불타버렸다는 것입니다. 더 끔찍한 것은 연하가 행방불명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연하, 연하. 이수연은 불에 탄 집터를 헤매며 아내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정진사가 슬픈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수연아, 진정하게. 우리는 이미 모든 곳을 뒤졌네. 연하는 아마도. 아닙니다. 그녀는 살아있을 겁니다. 제 마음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수연은 며칠 동안 한양 곳곳을 뒤지며 연하를 찾았지만 흔적조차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절망에 빠져 정진사의 집 마루에 앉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 그의 주머니에서 송이가 준 피리가 생각났습니다. 위험에 처했을 때 불면 도움이 온다고. 이수연은 마지막 희망을 걸고 피리를 꺼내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도 피리 소리는 맑고 청아했으며 이수연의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연하를 생각하며 계속해서 피리를 불었습니다. 한참 후 누군가가 정진사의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인이 문을 열자 그곳에는 낯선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이수연이라는 젊은이를 찾습니다. 그에게 전할 말이 있소. 이수연은 노인을 만났고 노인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내를 찾고 있다면 남쪽 산기슭의 오래된 절터로 가보시오. 거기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오. 정말입니까? 어떻게 아십니까? 노인은 미소만 지을 뿐 대답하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이수연은 바로 그날로 남쪽 산을 향해 떠났습니다. 이틀 후 그는 노인이 말한 절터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폐허가 되어 있었지만 한쪽 구석에 작은 암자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이수연이 암자에 다가가자 노승 한 분이 나와 그를 맞이했습니다. 오래 기다렸소, 젊은이. 스님, 제 아내에 대해 아시는 것이 있습니까? 노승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대의 아내는 이곳에 있소.
그러나 그녀의 상태가 좋지 않소. 이수연은 암자 안으로 안내되었고 그곳에서 그는 마침내 연화를 발견했습니다. 연화는 창백한 얼굴로 평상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연화, 내 사랑. 이수연은 울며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연화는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여보, 당신이군요. 연화는 기진맥진한 상태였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화재가 났을 때 뒷문으로 빠져나왔지만 연기를 너무 많이 마셔 정신을 잃었고 이 노승이 그녀를 발견하여 구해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를 찾으셨어요? 연화가 물었습니다. 이수연은 송이가 준 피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노승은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피리는 영험한 물건이요. 옛날 이 산의 산신께서 어진 마음씨를 가진 이에게 내려주신 것이라 하오. 그대가 그 피리를 불었을 때 산신의 영혼이 나에게 그대에 대해 알려주었소. 이수연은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절을 올렸습니다. 스님, 그리고 산신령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들은 연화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암자에 머물렀습니다. 그동안 이수연은 노승에게서 많은 가르침을 받았고 지혜로운 말씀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 달 후 연화의 건강이 회복되자 그들은 암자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노승은 떠나는 그들에게 마지막 조언을 건넸습니다. 젊은이, 이제 한양으로 돌아가지 말고 남쪽으로 가시오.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 큰 복을 누릴 것이오. 이수연과 연화는 노승의 말을 따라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한적한 시골 마을에 정착하여 작은 목공소를 열었고 이수연의 뛰어난 솜씨는 곧 소문이 퍼졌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수연과 연화는 두 아들과 한 딸을 낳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수연의 목공소는 점점 커져 큰 공방이 되었고 많은 제자들이 그의 기술을 배우러 찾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낯선 남자가 이수연의 공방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초라한 옷차림이었지만 눈빛만은 결연했습니다. 이수연 선생님을 뵙고 싶습니다. 이수연이 앞으로 나서자 그 남자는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저는 박진석의 아들 박이안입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선생님께 사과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수연은 놀랐습니다. 박진석이 돌아가셨다고? 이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3년 전에 큰 병을 앓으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임종 전에 선생님의 이름을 부르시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안은 작은 나무 상자를 건넸습니다. 이수연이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낡은 천공비기가 들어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이 책이 선생님께 돌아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도 안부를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니, 송이 씨는 잘 계신가? 네, 어머니는 건강하십니다. 저희는 지금 북쪽 산골에 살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피리 하나를 선생님께 드린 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이수연은 감개무량했습니다.
그는 이안을 집으로 초대하여 그날 밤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이안은 자신도 아버지처럼 목수가 되고 싶다고 했고 이수연은 기꺼이 그를 제자로 받아들였습니다. 내 아버지와 나는 많은 일이 있었지만 이제 그것은 다 지나간 일이다. 내가 성실하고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나의 기술을 가르쳐 주겠다. 이안은 감격하며 큰 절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는 아버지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걷겠습니다. 그날 밤 이수연은 베개맡에 놓인 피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작은 피리가 자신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꾸어 놓았는지 생각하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인연이란 참 신기한 것이구나. 이수연은 중얼거렸습니다. 연하가 그의 옆에 앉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요, 여보. 우리 모두 인연으로 엮여 있는 것 같아요. 박진석도 송이도 그리고 이제 이안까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내가 선한 마음을 간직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만약 내가 박진석에게 복수했다면 지금의 이안은 없었을 거야. 여보가 항상 옳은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연하는 이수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세월이 더 흘러 이수연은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전국 각지에서 명성을 떨쳤고 이안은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수연의 70 생신을 맞아 큰 잔치가 열렸을 때 이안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 만든 작은 나무 피리였습니다. 스승님, 이 피리는 어머니께서 스승님께 드렸던 그 피리를 본떠 만든 것입니다. 어머니의 피리가 스승님께 행운을 가져다 준 것처럼 이 피리도 스승님의 남은 생애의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수연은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두 개의 피리를 나란히 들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 불었습니다. 그 맑은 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지자 이상하게도 갑자기 산에서 바람이 불어와 꽃잎을 휘날렸습니다. 옛 이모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가운데 동그라미를 클릭하여 구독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알림이 옵니다. 다음 동영상과 추천 영상도 재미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